안녕하십니까. 코오롱모터스 분당전시장 이한준 과장입니다. 오늘은 X6M BMW의 SUV의 가장 퍼포먼스가 높은 차량이죠. 고성능 X6 그 중에 M real M입니다. 8기통 마일드 하이브리드 모델이고 X6M 블루 시승기를 보고 결정해 주신 브라더님이고 어, X6 30D를 타시다가 도저히 못 참고 M 모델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제 뒤에 있는 요 M 모델이고 짜잔 요 모델입니다. 제 채널에서 댓글을 가장 많이 써주신 디자인 라떼님의 차량입니다. 감사합니다. 출고 축하드립니다. X6 M 순수 혈통을 갖고 있는 BMW의 M 모델. 크, 역시 엔진 소리 싸납습니다.
후불카드입니다. 발행 정보 등록되지 않은 단말기입니다. 등록 후 사용하십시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잠깐 시동 걸고 주차해봤는데 역시 묵직합니다. X6M 예사롭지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느낌 한번 볼 거고 어떤 느낌인지 같이 볼게요. 이 화이트 색상, 미네랄 화이트 색상에 지금 썬팅은 파비스 반사, 사이드 미러, 뿔 미러. 실내에 들어갔을 때 카본으로 마감 잘 되어 있고요. 그레이 색상 시트, 화이트에 그레이 시트 조합이 나쁘지 않아요. 뒤태, 요 웅장함, 야 black and white 포인트 느낌이고, 야 옆태 옆태가 어떡합니까? 차체가 높아요. 낮지 않고 높고 뒤에 이 쿠페 빵빵함 순수 M 타이어는 미쉐린 파일럿 스포츠 4S 휠 디자인 너무 이쁘죠? 휠 디자인 너무 이쁘고 마력은 610마력. X6M 전면부 느낌 보면은 이 그릴이랑 밑에 부분 블랙이 웅장해요. 라이트, 레이저 라이트가 아닌 이제 LED 램프 잘 들어가 있고 그때 블루랑 비교했을 때 느낌은 뭐 좀 더 깔끔한 느낌 X6M 화이트 느낌도 멋스럽다. 실내가 마일드 하이브리드랑 신형으로 바뀌면서 이런 디자인 갖고 있고요. 기어 노브 그대로 잘 들어가 있고 여기에 비밀의 공간 그것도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천장은 다 알칸타라. 어, 안녕하십니까 브라더. 어때요? <laughs> 와.
아, 배지가 장난 아닌데.
배지. 뒤에 뒤태 한번 볼까요? 브레이크, 휠.
휠도 틀리네요.
휠 틀리죠? 브레이크.
전에 거는 차가 아니었네.
차가 X6 30D에서 갈아타였습니다.
와,
야 컴페티션.
최고입니다, 최고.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laughs> 제 얼굴밖에 안 보여요.
프라이버시.
프라이버시 좋아요. 시동 한번
네, 한번 켜보겠습니다.
켜보, 켜보시죠.
욕 먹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지금 조용하잖아요. 처음에 걸릴.
냉간시라 그렇죠.
사실 지금 냉간이 좀 끝났어요.
아,
냉간 시에는 좀 더 시끄럽습니다. 괜찮으시겠어요? 우리 X6 M 블루 시승기 보고 결정해 주셨어요.
네, 맞습니다. 한 번에.
30D.
차는 M이다.
차는 M이야. 30D 바로 팔아버리고.
네.
그거 새 차였는데.
연비는 좋은데 재미가 없어서.
재미가 없어요. BMW인데도 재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운전은 되게 이게 잘하게끔 해주는 차가 BMW 같은데 장거리를 운행하다 보니까 이제 여- 디젤로 사긴 했는데 이런 이제 출력이나 팝콘 맛집 요걸 좀 느끼고 싶어가지고
예. 맛이 좀, 예. 예. 팝콘 맛집. <laughs> 여기 맛, 맛집이죠?
네 맞습니다.
어디 뒤에 한번 서보시겠습니까? 시동 꺼주시고, 예.
끌까요?
팝콘 맛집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소리가 근데 진짜 기가 막힌데요.
어, 엄청 큰 거요?
한번 들려드려볼게요.
주차장에서 쫓겨나는 거 아니에요?
집 빼낼 수도 있습니다. 자,
와우.
F. 여름에 장마 오는 뭐 벼락 벼락 소리가 나는데?
전등소. 와 제대로다. 아 냄새 좋다. <laughs> 영상 너무 많이 보였어.
아, 아.
영상 다 보였죠? 찐 브라더십니다. 저기 디젤
근 1개월 1년치를 한 번에 그냥 2, 3일에 다 몰아봤어요.
다 올라왔어요? <laughs> 그 댓글이 계속 올라오더라고요. <laughs> 얼마나 기다렸습니까? 이거 차 빨리 받으려고. X6 상봉지 2주 전에 맡기, 맡겨놓고 보내셨고, 그리고 한 2주 만에 오시는 거 명절 보내시고. 와, 2주 시간 엄청 긴.
엄청 길더라고요. 한 두 달, 세 달 걸리는 느낌? 어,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래도 이쁜 차 출고.
수고하셨습니다.
X6M BMW에서 가장 가장 강력한 뒤태 어떻게 할 겁니까 이거?
이거 떼다가 옷에 붙이면 안 될까요?
하나 드릴게요. 하나 붙일 거 드리겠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역시
안전하게 잘 타세요. 어떻게 한 바퀴 같이 타보셔야죠.
저 한번 해주시면 돼요.
제가 콜. <laughs> 아 그래도 홍차장님이 보고 싶다고
네, 전에 몇 번 인사를 나눠가지고
어, 댓글 달아주셔가지고 감사해서 예, 그래도 오고 계셔요.
워낙 바쁘시니까. 아, 아유 감사합니다.
같이 타기로 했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같이 느껴보시죠, 이따가.
연예 연예인들 뵙네요.
예. 오늘 거의 뭐 축제입니다.
이거 팬티 안 사왔는데?
이게 지리는데? 오찬이 오셨다.
아, 안녕하세요.
연예인 연예인 만났다.
와, 댓글로만 만나다가 이렇게
댓글로만 만났던 걔
다 두 분 다 실물이 다 <laughs> 화면보다 더 나으신데?
돼서 너무 반갑. 아, 마스크를 껴서 그런지 와, 어, 너무 반갑습니다. 진짜 이렇게.
아유 예, 고맙습니다.
예. 와, 이런 날이 오다니.
이게 어떻게 차장님이 댓글 항상 좀 신경 써주셨었는데 기억하시죠?
네, 제가 데- 댓글 달면 이제 저한테 이제 한번 인사 한번 드리신 주신다고 네 말씀 주셔가지고 이날을 기다렸습니다.
오시면 그게 이게 맞
그래갖고 부랴부랴 왔, 왔어요. 네, 2시에 제가 계속 어 아니에요.
네, 바쁘실 텐데.
오늘 오늘 출고하신 날이라서 네, 빼놨어요.
빼놨습니다 시간 일부러 또 예. 저한테 또 핸들을 또 빌려주신대요.
번호판 달고. 어, 정말요?
이거 한번 해달라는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네.
보여드려도 괜찮습니까?
아, 괜찮습니다.
<laughs> 워셔액을 한번 넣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되게 가까운 곳에 계셨더라고요.
사무실이 좀
사무실. <laughs>
인테리어 회사 이름은 디자인 라떼. 인테리어를 하실 브라더분들 있으시면은 디자인 라떼를 찾아주시면은 딴 곳보다 좀 더 잘해주실 겁니다.
그쵸. 네. 됩니다.
맞습니까?
뭐라, 뭐라도.
과장님이 이제 유튜브 보고 연락 오셨다 그러면 잘해드려야죠.
네.
네, 좀 더 잘해주시면 그분도 BMW 사야 됩니다.
네.
<laughs> 그 X6M이 보고 싶다. 그러면은 디자인 라떼를 가시면 되고요.
아, 그치. 디자인 라떼로 가시.
<laughs> 인테리어를 한번 하시면 됩니다.
아, 인테리어 하시고. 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닫을 거고 이상 없이 엔진룸 깔끔하게 잘 나왔고요.
네.
닫을 때는 이렇게.
네.
자, 그럼 한번 타볼까요, 사장님? M 한번, X6M 한번 타보신 적 있으십니까?
아, 네네. 아, 또 오랜만에.
브라더님 뒤에 타주시고, 네, 뒤에 느낌도 한번 얘기해 주시고, 와우.
시트 색상 너- 멋지네요. 이, 이 색상으로 시승기 찍은 적 한 번도 없는데.
그레이. 처음이에요.
그쵸?
브라더님께서 센스 있게 또 그레이 시트로 하시겠다라고 해서
네. 어, 아, 근데 예쁘다. 예.
딱 그 한 대 있는 걸로 <laughs> 잡아드렸습니다.
아, 와.
공기압은 39 잘 넣었고요.
네.
M5 리뷰 찍고 나서 처음 M 또 리뷰가 됐어요.
네. 아, 그쵸. 아, 네. 아, <laughs> 점심시간 후여갖고.
X6M 또 어떤 느낌을 줄지 부드러운데요?
그러게.
아니 안 딱딱한데요?
네.
다들 이미 전화 문의할 때부터 얼마나 딱딱해요? 라고 물어보거든요.
음, 네, 맞아요.
근데 저희 지금 처음 탔거든요. 딱딱하지가 않아요.
음,
<laughs> 지금 x6 30D 타다가 갈아타신 건데 안 딱딱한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쵸. 뒤에 타셨는데도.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와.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와 강력하다. 근데 그 M5의 그 쏠림은 없어요.
아, 그건 없어요. 예, 예, 예.
다행히. 어. 그 내연기관의 순수 팔기통 그 질감 때문에 우리가 알던 그 느낌이에요.
예, 그걸 느낄 수 있어서.
<laughs> 원래.
음.
그래서 사장님이 지금 좀 안정적인 것 같아.
저, 전 좋아요.
예. M5 탔을 땐 놀랬거든요.
아, 그쵸.
450m 앞 시속
웃으시던데?
예, 맞아요. 진짜 눈물 났어요, 그때.
70km 구간입니다.
예,
속도에 주의하십시오.
정확히 보셨네요.
예,
출력이 전기차 못지 않네요.
전기차보다 세요.
그래요? 나가는 직진성.
예.
예. 근데 30D도 사실 토크가 좋아서 좋긴 좋은데 이걸로 갈아타신 이유는 팝콘.
맞아요. 음, 디젤은 팝콘이 절대 없었으니까.
팝콘이 없어서. 예.
저도, <clears throat> 맞아요. 그 기분 알죠.
그래서 지금 M1 넣었고요. M1.
M1. 세팅 다 했나요? M1, M2?
네, 다 해놨습니다.
음.
북치는 팝콘 소리 잘 나고 있고요.
이제 터널 터널 들어가면 이제 진 찐 나옵니다.
어우 뭐 부드러워. 핸들링도 부드럽고요.
예.
그리고 의외로 냉간 끝나고 시동 걸린 상태 주행해 보면은 그렇게 시끄럽고 스트레스성이 없어요 사운드가. 예, 의외로 지금 M1인데도
그쵸. 음. 음.
M1 끄면은 또 이렇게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동 꺼지고 잘 예.
어. 어 그래도 30D에서 1 번에 딱 예.
제대로 쓰셨습니다. 60으로 안 가시고
60 으로 안 가시고.
60은 고려 대상이 아니었고요, 처음에.
아 1 번에 네.
와 순수 M 저 때문에 <laughs> 제 영상만 보시다가 지금 이렇게 판이 벌어졌습니다.
예. 근데 왜 아니 진짜 근데 1 번 걸치는 것보다 이렇게 1 번에 하시는 게 진짜 매번 말씀드리지만 있을 때 하시는 게 진짜 맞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예.
음.
자 지금 컴포트 모드고요.
어 부드 부드럽다.
하, 이 순수 8기통 느낌 진짜 너무 좋긴 하다.
음.
네, 그 M5의 그 느낌이랑은 완전히 다르긴 해요, 솔직히.
예.
M5 확실히 강력함이 좀 더 강하고 전기 파워 때문에 얘는 그 순수한 그 밀어주는 느낌과 그 안정성.
음. 네.
그렇다고 M5가 안정성이 떨어지거나 하진 않은 겁니다.
아 그쵸.
예.
그렇긴 한데 그 그 느낌이 있 있죠.
예, 좀 가벼움 좀 그래도 M1.
음.
와!
와. 어 맞아.
이거지!
요 느낌이에요. 진짜 어 예 원래 알던 느낌.
이 우리가 알던 느낌이 이 느낌이었다고.
예. 아 너무 막 안정되고 나 너무 좋 좋 예.
아, 이게 사장님 그 원래 알던 느낌이었어요.
예.
어, 미쳤다.
아 이거 네.
와.
이 강원도 가야 되겠는데요.
강원도. 어.
눈 오기 전, 오기 전에 빨리 가세요.
와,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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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아니, 미쳤다 몇 번 나온 거야, 이거. <laughs> 야,
아.
이 그 쏠림이 확실히 안정적이야. 몸이, 몸에서 받아들이는 그 느낌이.
아 그쵸. 예. 이미 이 몸 이 차에는 이게 그 저 내 몸이 이미 다 적응이 돼 있으니까 저는 되게 편 편해요.
그러니까 좀 세게 해도 불안감이 좀 떨어진다라고 해야 되나?
예예. 예. 예. 아 불안한 그런 게 아니라 아 그게 뭐가 있어요.
근데 이거 블루 우리 원장님 있잖아요.
예. 네네네. 그쵸.
블루 네.
어.
저 영상 보셨던 그 차주 원- 원장님께서는 BMW에서 최고의 명차래요.
음. 음. 음.
최고의 X5M에서 갈아타셨거든요.
음. 그쵸. X5M에서 X6M으로.
이 차는 정말 BM에서 신경 많이 쓴 차래요.
완전 스포츠카인데.
예.
근데도 승차감이 그 스포츠카의 그런 그게 없어요.
저 원래 불편하죠.
예, 불편하거든요, 스포츠카는.
음.
안 그렇잖아요.
뒤에는 더 괜찮죠?
어, 저 잠 못 잘 것 같아요, 오늘.
오늘요?
재밌으실 것 같아요.
여기서 자자.
여기서 자- 사실 옆좌석 시트 포지션 느낌 빵빵해요.
어 그쵸. 여기 어깨 뽕이 장난 아니죠.
그, 예, 예.
음.
편해. 그리고 시트가 확실히 딱 앉아있을 때.
음. 음.
그리고 X6는 여기 손잡이가 없어서 그렇게 잡는 게 맞습니다.
이거, 어 이거.
예.
그쵸. 그래서 일부러 잡 잡고 있었어요.
무서울 때는 예, 잡고 계시고.
예. 이게 손바닥을 다 감싸주니까 너무 좋아. 안정감 진짜 최고.
아, 그립감이 좋네요.
예 그립감 제 네 너무 좋죠.
그 브라우니도 뒤에 있죠, 손잡이.
손잡이.
네, 있습니다.
예.
그거 잡고 계세요.
네. 안 잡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잡고 계시고, 예.
지금 여기 일 일바로 줄 서 있어 갖고.
일발에서요. 예, 곧 출발할 겁니다.
음.
예, 이렇게.
변경되었습니다.
오, 똑똑해요.
오 똑똑하네.
X6가 이래도 됩니까? 이게 맞는 겁니까? 터널 M2 오 전혀 노면을 타거나 불안한 느낌이 없어요. M인데 진짜 완전 실키 6 타는 느낌이야.
음.
무게감이 느껴지지도 않고 팔기통의 그 무게감이라고 예- 예상되는 그 무거움이 없어요. 딱 조향했을 때 싹 이렇게 말려 들어가는 느낌이 진짜 무슨 스포츠카 타는 느낌이 맞네요.
어 예. 어 고 느낌. 어 그 방금 말씀하신 그 느낌이 중요해요.
예. 예. 완전 깔려가지고 완전 비싼 스포츠카 타는 느낌이 맞는데 요 실내 공간은 그냥 세단 타는 느낌.
음. 맞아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속도에 주의하십시오.
이 승차감을 주고 이런 주행 질감을 주는 건 X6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음.
이 높은 차가 이런 퍼포먼스를 넣어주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사실.
X5M하고 X6M하고 또 고민하시는 분이 있을 텐데 차이점을 다시 한 번만 네.
또 달라요. 어, 차이 좀 달라요.
350m 앞 교통정보 구간입니다.
확실히 X6M을 선택하신 이유도 있으실 건데 디자인적인 부분도 크지만 이 주행 스타일, 퍼포먼스 주행 질감에서 완전히 달라져요.
음. 음. 네. 엑 M3랑 M4처럼 다른 점이 있죠.
예, 그 차이 갭도 정도 돼요.
음.
트랙 들어가서 해보면은 M4는 쫙 붙어가지고 가는 느낌, M3는 좀 더 그런 느낌보다는 그런 느낌이 좀 떨어지면서 좀 더 공격적인 느낌이 강해져서 좀 더 재밌는 느낌도 있어요.
예. 음. 음.
되레. M4는 완전 안정적이고 그 얘가 안정적인 그 느낌이 강해서 그 운전할 때 운전 시야라던가 요 여기 느낌 자체는 X6 30D도 그랬지만 완벽했어요.
음. 예. 음.
원래. 예, 그래서 재구매하신 거고 같은 차로
맞아. X6에서 X6로 이렇게 계속 바꾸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많이 계셔요. 예, 맞아요.
예. 예.
그 디테일을
오 맞아요. 그 뒤태 때문에.
아 디테일 진짜
예. 디자인이 예쁘죠.
맞아요. <clears throat> X5M, 6M 완전히 다른 차는 거죠.
음.
결론적으로는 지금은 컴포트예요. 이때는 완전히 또 아까랑 확실히 조용했어요.
네.
M인데도
이따 집에 가실 때 요렇게 가시면 네 들어가시면 돼요.
컴포트.
혼자 이제 밟으실 때 M1, M2 누르시고.
예.
아 근데 이렇게 더 뭔가 내적 친밀감이 있는 분이셔 갖고 어 느낌이 또 되게 뭔가 다르 예.
완전 예 있죠. 어, 달라 또 예.
항상 아 예.
댓글로 소통이 됐었거든요.
맞아요. 어 이렇게 해서 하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 지금 이렇게 보기만 하시는 분들은 저희 댓글도 더 많이 달아주시고 이렇게 내적 친밀감 더 쌓고 이렇게 구매해 주시면 <laughs> 또 이렇게 그런 내용을 아니까.
맞아.
예.
맞아, 맞아.
예. 어 방지턱 넘은 거 아니에요 지금?
지금 넘어오는데?
넘은 건데? 어.
요 정도 사이즈 많이 딱 맞거든요, 여기.
살짝 있긴 한데
한번 넘어볼게요.
음 부드럽다.
아, 미쳤다. 이거, 예, 이거.
세단 같아.
에어서스도 아니고, 뭐지, 이거? 와.
세단급이네.
세단급이 맞아요? 하, 운전이 되게 쉽고, 어, 운전이 쉬워요, 일단은.
네, 맞아요.
음.
X6는 운전이 쉽게 만들어, 사람을.
음.
바콘.
영화 한 편 봐야 되겠다.
예?
영화 한 편 봐야 되겠어. 조금 보면.
바콘, 바콘. <laughs> 오, 승차감 정말 나쁘지 않아요. 오!
아.
와! 야, 이 얌전한 차가 갑자기 또 이렇게 돌변하는데
돌변하죠. 음.
짐승이네, 짐승.
음. 음.
최고의 차가 맞아요. 사실 이 차는 1년에 한 대 팔기가 어려운 차입니다.
음 그쵸. 그랬었죠.
아, 그래요?
예.
그랬었죠.
그랬었어요.
예.
근데 제가 지금 1년에 두 대 정도 팔고 있는데
지금 지금 연
무조건인데, 이거는.
이거 무조건이라니까요?
연초인데?
고민할 필요가 없으실 텐데.
그- 근데 이게 고민이 많이 되시는 거예요, 이 차에 대해서. 선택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음.
1억 9,200이에요. 근데 지금 타보니까 고민할 건덕지가 없죠.
아, 괜찮은데.
정말 괜찮은 차예요.
네.
그 가격대 이상급 느낌인 거예요.
외래 더 싼 것 같아.
싸게 느껴지죠, 이제는.
음. 이게 2억이 안 넘다니.
이렇게 돼버린다, 이게. 이게 이렇게 안 넘어요.
안 넘다니 그거야. 음, 음.
예.
뭐 포르쉐나 이런 건 뭐 3억 막 그렇잖아요.
그쵸, 3억이죠.
그렇죠.
음. 옵션 이 정도 옵션 다 넣으면요. 그쵸.
그러니까 이게 진짜 좋은 차예요.
음.
근데 아직 이 차에 대한 그 진가를 거의 다 알지 못해요.
그걸 이제 널리 알리셔야죠.
제가 널리 계속 알리고 있는데 제 첫 번째 고객님입니다.
네. 음.
그래 그 영상에서 첫 번째 구매해 주신 거 영상 보시고 못 참고 참다 참다 못 참고 <laughs> 진행해 주셨는데 안전하게 즐겁게 배기 사운드 누, 네, 즐기고 누리면서
네. 즐기면서. 네.
한동안 즐겨도.
그리고 도로 위에서는 한동안 즐기시고 도로 위에서는 이 차는 보이지 않는 차.
네.
보고 싶어도 보기 쉽지 않은 차, 만나기 어려운 차.
어, 그쵸.
이 차 보면은 로또 사시면 됩니다.
어.
<laughs> 행운을 주는 차기 때문에 예. 저도 보기 힘들어요, 이 차는. 도로에서 다녀도.
음.
그래서 저는 그 원장님한테 또 감사한 말씀 드리고 싶고 어, 원장님 감사합니다.
네. 아, 그쵸.
<laughs> 예, 감사하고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차량으로 출고를 제가 도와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그때 그랬거든요. 영상 찍어서 이 좋은 걸 널리 알려라.
예.
차가 진짜 좋다.
아, 맞아.
그렇게 된 거예요.
800m 앞
음.
예.
시속 60km 구간입니다. 속도와 신호에 주의하십시오.
와 좋다. 컴포트인데 요철 구간. 그래 뭐 요 정도는 M이니까 저 정도 요철은 예, M 치고는 스포츠카 치고는 너무 편하다는 거죠.
아, 그러게요. 아, 근데, 어,
너무 잘 타봤고 축하드립니다.
네.
대박이에요.
제가 좀 누려보고 조만간 또 다시 오겠습니다.
네.
길들이기 끝나고 한 번 더 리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멋있다. 여기 뒤태가 진짜 색깔도
어, 그쵸. 음, 그러니까.
하여튼 잘 타시고 너무 반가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깜짝이야.
고맙습니다.
잘 타세요. 안전하게 잘 타고 계시고 사장님도 M을 뽑는 그날까지.
저요? M, 저 M, M사라고?
<laughs>
아예.
잘, 잘 하시던데.
이렇게 M을 잘하시면 저 잘하셔요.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출고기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네. 네.
감사했습니다. 잘 타시고 6M 문의는 여기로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